산지에서 갓 수확한 제철 농산물을 보다 맛있게 즐기는 방법을 전해드리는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 시간입니다. 여름철 대표 간식인 찰옥수수 수확이 충북 괴산군에서 시작됐습니다. 괴산군 특산물인 대학 찰옥수수는 식감이 쫀득하고 당도가 높아 유명한데요. 일반 옥수수보다 당도가 높고 식감이 좋아 전국적인 명성을 얻었을 뿐 아니라 농림축산식품부가 선정하는 농식품 파워브랜드에 오 년 연속 이름을 올리며 품질을 인정받았습니다. 지금 막 수확을 시작한 충북 괴산의 싱싱한 옥수수 수확 현장과 맛있는 요리까지 함께 전해드립니다. 예부터 농사가 잘 돼 지역명도 연이어 풍년이 든다는 괴산군 연풍면을 찾았습니다.
요즘 대학 참 어렵잖아.
노력을 많이 해야 좋은 대학을 할 수 있죠.
주위에 입시생이 있나요? 누가 대학을 가나 봐요.
아, 그게 아니라 우리 대학 찰옥수수 얘기한 거예요. 재배는 어려운데 이번에 잘 키워서 수확하거든요.
본격적인 옥수수의 계절이 시작됐습니다. 특히나 괴산 지역에서 나는 대학 찰옥수수는 당도가 높고 식감이 뛰어나 전국적으로 인기가 높은데요. 밀려드는 주문을 맞추기 위해 쉴 새 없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이 옥수수의 품종은 연농 일 호로 일명 대학 찰옥수수라고 하는데요. 충남대 교수였던 최봉호 박사님께서 십이 년에 걸쳐서 연구 개발하신 품종입니다.
그래서 찰옥수수 이름 앞에 대학 이 두 글자가 붙게 된 거라고 합니다. 맛과 품질이 우수해서 옥수수를 좋아하지 않던 사람도 한자리에서 세네 개 이상 먹어치울 정도로 인기가 좋은데요. 이 껍질을 까보니 옥수수 알갱이가 가득 들어차 있습니다. 대학 찰옥수수는 백색을 띠고 전체적으로 갸름한 게 특징인데요. 요것 말고도 괴산 찰옥수수만의 특징이 또 있답니다.
껍질이 얇고 부드러워서 이빨에 잘 끼지 않아요. 거기에다 당도도 높고 쫄깃쫄깃한 식감이 너무 좋아서 모두 다 좋아하는 옥수수랍니다.
옥수수는 수확 시기를 놓치면 당질이 녹말화되면서 맛은 물론 상품성도 떨어지는데요. 때문에 수확 시기에 맞춰서 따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래서 이맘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답니다.
너무 일찍 수확을 하게 되면 부드러운 반면에 먹을 게 별로 없고요. 너무 늦게 시기를 놓치게 되면 녹말화가 되어서 또 너무 딱딱해서 먹을 수가 없게 되고 맛도 없습니다.
여러 겹의 옷을 입고 있는 옥수수. 겉으로 봐선 다 똑같아 보이는데요. 대체 어떤 걸 보고 수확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수확 시기가 되면 약간 늦게 됩니다. 이렇게 수염 색깔도 밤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럴 때가 가장 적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괴산군의 옥수수가 특별히 더 맛있는 이유. 큰 일교차 덕분인데요. 찰옥수수의 완숙기인 칠월에서 구월엔 괴산군의 월평균 일교차가 십 도 이상 커져 당도 높고 좋은 품질의 찰옥수수 생산이 가능하답니다. 씹을수록 단맛이 우러나는 매력. 그래서 한 번 맛보면 반할 수밖에 없다는데요. 옥수수 피리를 불어보는 시간. 두말할 것도 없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쫄깃하다.
탱글탱글하고 쫄깃쫄깃해서 정말 구수하다. 이거 앉은 자리에서 두세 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맛은 대학찰옥수수가 최고야.
알알이 속이 꽉 찬 옥수수. 건강에 좋은 영양 성분이 가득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옥수수의 풍부한 비타민 E는 항산화 기능이 뛰어나고 노화 방지, 피부 미용, 혈액순환 개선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눈에 좋은 루테인과 지아잔틴도 함유하고 있고 비타민 비 원, 비투와 칼륨, 철분 등의 무기질도 풍부합니다.
옥수수의 칼로리는 백 그램에 백십 킬로칼로리로 열량이 낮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콜레스테롤이 없고 지방 함량이 적어 다이어트 식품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옥수수 수염 속 메이신이라는 성분은 수분 증발량을 낮추고 히알루론산의 합성을 촉진시켜 피부를 촉촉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옥수수 수염을 달여 마시면 이뇨작용이 활발해져 붓기 해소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옥수수는 그냥 삶아 먹어도 맛있지만 다양한 요리로도 활용 가능한데요. 톡톡 터지는 알갱이가 씹는 맛을 주는 여름철 대표 간식 옥수수로 맛있는 디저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옥수수부터 손질하는데요. 껍질을 벗기고 알만 잘라냅니다. 팬에 손질한 옥수수 알을 가득 붓고 고소한 버터를 넣어준 다음 설탕과 소금을 넣고 오 분가량 골고루 볶아준 뒤 식혀줍니다. 볶은 옥수수에 같은 분량의 생크림을 부어준 다음 옥수수 알갱이가 삼분의 일 정도 남을 때까지 핸드 믹서기로 갈아줍니다.
믹서기에 박력분과 베이킹파우더, 파르메산 치즈, 설탕, 옥수수 가루, 또 버터를 넣고 보슬보슬해질 때까지 섞어 크럼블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만든 크럼블을 백칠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서 십 분 정도 굽는데요. 한번 구운 후에 사용하면 바삭한 크럼블의 식감을 살릴 수 있답니다. 볼에 크림치즈와 설탕, 옥수수 전분과 달걀을 넣고 부드럽게 풀어주고요. 여기에 미리 갈아 놓았던 옥수수를 투하한 다음 골고루 섞어서 반죽을 만들어줍니다. 틀에 유선지를 깐 다음 반죽을 붓고 한번 구워서 식혀놓은 크럼블을 골고루 올려줍니다. 백칠십 도 오븐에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가량 맛있게 구워내면 완성입니다. 옥수수 치즈 크럼블 케이크는 구운 후에 충분히 식히고 냉장고에서 하루 숙성 후 먹으면 더 진한 풍미를 느낄 수 있는데요. 옥수수 알갱이가 톡톡 터지는 식감에 크럼블의 바삭한 식감이 어우러진 매력 만점 디저트입니다.
무더운 여름, 여름철 대표 간식 옥수수로 온 가족 영양 간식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방방콕콕 제철이 간다. 알알이 영양소가 꽉 들어찬 옥수수 수확 현장. 충북 괴산군에서 전해드렸습니다.